네, 안녕하십니까. 로집사 이정엽 변호사입니다. 어제 저희가 좀 시간을 많이 들여서 영상을 찍었는데 소리가 녹음이 되지 않아가지고 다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먼저 이제 시더스 관련 내용을 하려고 하는데요. 시더스 저희가 법무법인 로집사에서 이제 형사와 도산 절차를 이제 패키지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산 절차, 파산 절차를 하는 이유는 지금 조합원들 혹은 뭐 피해자분들이 휴스템 코리아 영농조합 법인에 돈을 넣었는데요. 여러 가지 얘기를 듣고 그 돈이 그 납입한 계좌에서 어디로 흘러갔고 어떤 관계사로 흘러갔고 뭐 어떤 건물을 사고 부동산을 사고 그리고 홍보비나 아니면 여러 가지 쇼핑캐시나 그런 앱으로 얼마만큼 사용돼서 지금 얼마만큼 남아있고 그리고 사용된 그 돈들이 정당하게 사용됐는지를 법원이 지정한 법적인 절차 내에서 한번 살펴보자는 것이 이제 파산 절차의 근본적인 목적이고요. 일부에서 말하는 것처럼 뭐 정당한 그런 사업 모델이고 그리고 수익을 낼 수도 있고 그게 사실이라고 한다면 파산 절차에서도 중간에 뭐 회생을 하거나 파산 절차를 폐지하고 정상적인 기업으로 나갈 수 있는 방법도 물론 여전히 있습니다. 그래서 뭐 파산 절차를 하면 영원히 끝난다는 건 아니고요. 그건 결국에는 그 파산 절차 내에서 그 파산 관재인이 지금 남아있는 자산이 어떻게 사용됐고 이게 지속 가능한지에 대해서 한번 판단을 받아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파산 절차는 뭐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냐, 뭐 이렇게 되고 물 건너간 거 아니냐란 말까지 있는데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오늘도 진행 상황에 있어서 몇 가지의 어떤 진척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하나, 아니 화면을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화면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잠깐만요. 이제 화면 공유하고 있는데요. 예, 아마 공유가 되고 있으리라고 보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저희가 파산 신청한 파산법원에서 이제 어떻게 나왔냐면 음. 네, 제가 좀 익숙해가지고 좀 늦어졌네요. 하여튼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휴스템코리아 영농조합 법인에 대한 파산 신청 선고가 이루어지기 전에, 이 파산 신청 전에 자산 유실을 막기 위해서 보전 처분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전 처분이라고 한다는 거는 일단 파산 선고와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절차상이 좀 지연되고 있는 그 동안에 자산 유실이 많고 혹은 은닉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못하도록 법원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직원 채용을 하거나 지금 여기선 삼백만 원 이상의 자금을 유출할 때는 유출할 수 없고, 그리고 어떤 계약을 할 수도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휴스템코리아 영농조합법인에 대해서는 뭐 돈을 지출할 때는 이제 법원의 허가 없이는 모두 불법이 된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휴스템코리아 자산의 뭐 지급명령을 신청하면서 가압류 가처분하는 거는 개별 재산에 대해서 하나하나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드는데요. 이 파산 신청에 대해서는 휴스템코리아가 가진 지금 미확정인 그리고 아직 불분명한 모든 자산에 대해서 그 대표자인 이상은의 처분권을 이제 잠정 정지하고 법원의 허가를 얻어서만 가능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채를 질 수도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채를 지게 되면 채권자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어렵게 되고 있고요. 지금 칠월 달 이제 칠월 말하고 그리고 오늘이죠. 오늘 하고 팔월 오일 두, 둘, 그 양일간에 걸쳐서 그리고 그 이상은 회장 개인하고 그리고 휴스템코리아 영농조합법인에 대한 파산 선고 심문기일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채권자가 맞는지, 그리고 두 번째 이, 사, 이 채권자들에 대해서 그 지급 불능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또 법원에 신문을 하게 될 것이고요. 뭐 신문 기일 결과 이거는 뭐 우리가 다 갚을 수 있다, 뭐 이제 파산 상태가 아니다라고 하면 그에 따른 이제 보정을 하게 될 텐데, 지금 형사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쉽사리 뭐 법원에 뭐 다 갚을 수 있다든지 영업을 해서 갚을 수 있다는 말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피해자로부터 자금을 받아서 그 자금으로 운용하는 게 이제 휴스템 코리아의 그 사업 모델이지, 어떤 조합원이 아닌 새로운 사람들에게 가치 있는 어떤 용역이나 서비스를 제공해서 거기서 외부의 가치를 내부에 들여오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법원 판단이 필요한 것이고요. 칠월 십칠일자로 휴스템코리아 영농조합 법인에 대해서 보전 처분이 있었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제 화면 공유는 이제 중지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그 지금 휴스템코리아 영농조합 법인에는 뭐 자산이 없고, 그리고 뭐 다 외부에 빼돌렸다라든지 아니면 관계사로부터 전부 흘러갔다라고 하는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물론 지금 자산이 많이 없을 수 있는데 이제 관계사도 뭐 열네 개 이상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산들이 과연 정당하게 흘러갔는지, 그 관계사에 흘러간 돈은 어떤 명목으로 흘러갔는지, 뭐 설립자금 혹은 대여금 혹은 투자금 명목으로 흘러갔기 때문에 결국 휴스템코리아는 관계사들에 대-, 대해서 어떤 형식으로든지 자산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관계사의 주식을 갖게 되거나 자산이 있는, 아니면 관계사에 대해서 채권, 대여금 채권이나 투자금 반환 채권을 갖게 되겠죠. 그것이 가치가 얼마인지에 대해서는 곧 밝혀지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로집사의 파산 절차 이거 어떻게 되냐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다시 삼 차 모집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하느냐. 결국에는 이거는 채권자 전부에 대해서 이제 공정하게 이제 어, 분배하는 절차를 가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뭐 저에게 설명할 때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n분의 일 아니냐. 근데 n분의 일의 뜻은 그런 뜻이 아니고요. 채권액 비율대로 그 자산 확보된 것을 나눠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은닉된 자산을 충분히 찾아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그 파산 절차의 목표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파산 절차를 하면 영원히 돌아올 수 없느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괜찮은 프로젝트면 법원에 또 허가를 얻-, 얻어서 다시 갱생할 수 있는 가능성은 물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매우 어렵다고 생각을, 비즈니스 모델상 어렵다고 생각한다는 말씀 드리, 드릴 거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그 뭐 홍보비라든지 어떤 명목이라든지 그 이 지금 이상훈 회장과 같은 집행단에서 많은 뭐 수십억을 만약에 뭐 가져갔다라고 하면 그 가져가는 돈을 회수하는 방법도 파산 절차에서 이루어지게 된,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계속 진행 중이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요. 그럼 뭐 가만히 있어도 뭐 법무법인 없이 할 수 있지 않느냐? 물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사소송, 형사소송 모두 대리인 없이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하지만 뭐 변호사를 선임하는 이유는 이제 법적인 절차에서 본인이 이제 충분히 어떤 조력을 받기 위함이라고 할 것인데요.
파산 절차에서 채권 확정을 받기 위해서는 파산관재인이나 다른 채권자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본인이 신고한 한 경우인데 파산관재인이 이의를 하거나 다른 채권자들이 뭐 법무법인이 이의를 하면 채권 인정을 받지 못하고 채권 인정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조사확정 재판이라는 재판을 해서 채권을 받지 못하면 여전히 실권돼서 배당을 받지 못할 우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 절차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법률적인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그 비용이 좀 드는데 지금 저희가 하는 비용 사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뭐 십일만 원, 백십만 원 이제 두 가지인데 이 비용은 사실 뭐 너무나도 낮은 비용이니까 파산 절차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형사와 관련돼서도 좀 더 말씀드린데 형사에서 이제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방판법으로는 이제 보석으로 이상훈 회장이 나온 상태고 금융 서울지방경찰청 금융수사대에서는 지금 특경 사기라든지 업무상 횡령 배임에 대해 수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 뭐 지금 집행부 단에서 사람들에게 뭐 홍보를 하고 뭐 큰 대강당에서 뭐 이 사업은 뭐 사기가 아니고 괜찮고 뭐 존속 가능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많이 그 사람들에게 가입을 시키고 그 가입을 한 대가로 또 수억 수십억 받아간 사람들에 대해서는 지금 구속영장이 청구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속영장이 청구됐다는 말은 이미 기본적인 어떤 수사가 많이 완료됐다라는 뜻으로 보이고요. 영장이 발부되면 뭐 바로 조만간 기소가 될 것이고 영장이 발부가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때는 뭐 또다시 조금 더 기회, 시간이 흐를 수도 있겠습니다. 법무법인에서는 이제 다른 영상 쭉 보시면 되겠지만 특경 사기로 또 형사고소를 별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도 다른 영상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어제 찍은 영상이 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소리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소리가 안 나와서 지금 저 영상을 내린 상태고요. 이 영상으로 일단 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